할렐루야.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2월 18일 토요일 새벽만나 요한 1서 강해 34번째 시간입니다. 요한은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의 자녀는 다시 오실 구주를 기다리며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신을 깨끗하게 한다고 했습니다. 만약 자신을 죄로부터 깨끗하게 하지 않는다면 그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10절에 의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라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자라고 말씀하셨지요. 오늘 본문은 요한 1서 3장 16절에서 18절의 말씀인데 진짜 사랑이 무엇인가를 말씀하시면서 우리는 진짜 사랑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았고 또 그 사랑을 알고 있기에 그 사랑을 실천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인데 오늘 본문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아멘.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사랑만큼 오용되는 것도 없다는 생각을 합니다. 사랑은 단순히 좋아하는 감정에 그치는 것이 아니지요. 사랑은 언제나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생각해야 하는 거예요. 요한일서 4장 8절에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하셨기 때문에 이 사랑의 본질인 하나님이 빠진 사랑은 진짜 사랑이 아닌 것이지요. 16절에도 보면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우리가 어떻게 사랑을 알 수 있어요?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이로써 우리가 알게 되었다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린 것을 모른다면 하나님의 사랑, 진짜 사랑이 무엇인지 모르는 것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사랑은 실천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마태복음 25장에 주님은 세 가지 비유를 말씀하시는데 첫째가 열 처녀에 관한 비유인데 다섯은 지혜로운 처녀이고 다섯은 미련한 처녀지요. 지혜로운 처녀의 특징이 뭡니까? 등불에 기름을 준비했다는 것이고 미련한 처녀는 기름을 준비하지 않았다는 것이지요. 실천하는 거죠. 두 번째 비유가 달란트 비유입니다. 한 달란트 받은 종이 그 한 달란트를 사용하지 않고 땅에다 묻어뒀다가 주인에게 책망을 들었어요.
세 번째 비유는 양과 염소의 비유이지요. 염소는 정죄를 받지만 양들은 칭찬을 받았어요. 그 이유가 뭡니까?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나에게 한 것이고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하지 않은 것이 나에게 하지 않은 것이라고 실천을 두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아무리 많이 안다고 하더라도 실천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사랑은 단순히 감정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행함만 강조하는 것도 아니에요. 행하되 사랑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사랑으로 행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14장 21절 말씀에도 보시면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라고 말씀하셨죠. 누가복음 7장에 부도덕한 여인이 주님께 와서 눈물로 그 주님의 발을 적시고 머리털로 주님의 발을 닦고 향유 옥합을 깨뜨려 주님께 부어드리자 바리새인들이 이 광경을 보고 속으로 비웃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빚을 탕감받은 종 이야기를 해주시면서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말씀하셨죠. 여러분, 사랑은요, 반드시 행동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죄인들에게 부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면 진짜 사랑이 뭔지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안다고 하면서 어떻게든지 그 사랑을 실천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는 사람이에요. 사랑해야 구원받는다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해야 우리도 용서받는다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용서를 알고 받았고 또 하나님의 그 한량없는 사랑을 알기에 형제를 사랑하고 또 용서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사랑은 숨길 수가 없는 거예요. 물질이 남아도는데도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그냥 가만히 있다면 여러분, 그게 무슨 사랑이냐는 거예요. 사랑을 품고 있으면 사랑이 아니고 실천해야 사랑이에요. 품고 있는 동안엔 사랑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다고 하셨어요. 주님은 우리의 비참함을 보셨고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으시고 이 땅에 오셨잖아요. 그리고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시고 죽으시고 자신을 내어주셨잖아요. 여러분, 이게 사랑의 본질입니다. 우리가 진짜 아버지의 사랑을 안다면 주님처럼 형제를 사랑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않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을 실천하는 오늘 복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허물과 죄로 죽어 아무짝에 쓸모없는 우리 인생을 우리 하나님께서 영원전에 선택하시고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영화롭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루를 기도하며 말씀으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원수까지도 사랑하라고 하시며 연약한 그때에, 죄인 되었을 때에, 원수 되었을 때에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자신을 내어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씻어주시고 가려주시고 의롭다 하심으로 주의 자녀 삼아주셨사오니 이 사랑을 우리가 받았고 이 사랑을 알기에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도 형제와 자매를 사랑하는 것을 넘어 이웃을 사랑하고 심지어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실 것을 간절히 기도하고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용서에 있어서도 주님, 우리가 내가 아는 가까이에 있는 사람만 용서하는 것이 아니라 더 멀리에 원수까지도 용서할 줄 아는, 그리하여서 우리가 받은 용서가 참된 용서이고 우리가 받은 사랑이 진짜 사랑이라는 것을 날마다 확인하는 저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 믿음의 모든 권속들 어디에서 어떤 형편에 있든지 우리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연약한 자들을 강건하도록 주님이 붙들어 주실 것을 간절히 바라옵고 오늘 하루도 이 하루를 허락하시고 생명 주신 것 감사하옵고 찬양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